삶 그리고 사주의 일진사주명리학 제1105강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양력으로 2021년 11월 15일이고요. 음력으로는 2021년 10월 11일입니다. 오늘 명식 신축년 기해월 정묘일이 되겠고요. 오늘의 일진은 정묘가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일간 정화가 해월에 태어난 사주 명식이 되겠습니다. 해월에 정화가 태어나게 되면 어떻게 사주를 배합하는 것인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일간 정이라고 하는 글자가 되겠죠. 정. 어저께 병화에 대해서 공부를 했습니다. 병화. 병화라고 하는 것은 오행으로는 화가 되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화 중에서도 양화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 정이라고 하는 것도 마찬가지로 오행이라고 하는 것으로 놓고 봤을 때 화의 기운, 즉 불의 기운을 가지고 있는 것이고, 어저께 병화라고 하는 것이 양의 기운을 가지고 있었다라고 하면 정화라고 하는 것은 음의 기운을 가지고 있는 음화가 되겠습니다. 하나는 양의 기질을 가지고 있고요. 하나는 음의 기질을 가지고 있다. 양이라고 하는 것은 대체적으로 남성다운 것을 말하는 것이고, 음이라고 하는 것은 여성스러운 것을 말할 수 있겠죠. 그래서 양화인 병화는 화 중에서도 좀 거칠고 강렬하고 맹렬한 뜨거운 빛, 뜨거운 열기와 빛을 가지고 있는 그러한 화라고 하면, 정화라고 하는 것은 같은 화라 하더라도 병화처럼 그렇게 강렬하고 맹렬한 그런 화는 아니죠. 그래서 비유를 할 때 병화라고 하는 것은 태양지화라고 이렇게 비유를 하죠. 태양지화, 하늘에 뜨는 태양과 같다라고 하면, 정화라고 하는 것은 하늘에 떠있는 태양만큼 맹렬하고 뜨거운 기세는 아니죠. 그래서 달이라든가 달빛이라든가 별과 같은 그러한 기운, 내지는 지상에서 봤을 때는 촛불 같은 것 내지는 모닥불 같은 그런 개념으로서 볼 수가 있습니다. 태양이 지구상에서 봤을 때 사람 인위적인 불이 아니라고 봤을 때는 태양이 가장 밝은 빛이고요. 가장 뜨거운 열기를 가지고 있겠죠. 하지만 그에 대한 대비되는 개념으로서 같은 화라 하더라도 음화인 정화라고 하는 것은 태양처럼 맹렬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달빛이라든가 별빛, 촛불 같은 이런 개념으로 볼 수가 있죠. 또 병화라고 하는 것을 자연 발생적인, 자연적인 그런 불이라고 하면, 정화 같은 경우는 인위적인 불, 사람이 만든 그런 인위적인 불이죠. 그래서 촛불이라든가 모닥불 같은 것, 전기불 같은 것들, 뭐에 사람이 필요에 의해서 만들어낸 불이죠. 그러기 위해서 사람이 만들어내는 그런 불들은 연료라고 하는 개념이 필요하죠. 연료가 없으면 불을 피울 수 없습니다. 하다못해 장작이라도 있어야지만 모닥불을 피울 수 있겠고, 전기불이라면 전기가 들어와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병화에 비해서 병화는 스스로 빛과 열을 낸다라고 하면, 정화라고 하는 것은 스스로 빛을 낼 수가 없습니다. 장작이 있어야지 장작불을 피울 수 있는 것처럼, 그래서 정화라고 하는 것은 갑목이라고 하는 인성의 어떤 조력이 굉장히 필요한 그러한 것이 되죠. 물론 이제 어저께 말씀드렸던 것처럼 병화라고 하는 것도 신왕했을 때야 뭐 갑목 필요 없지만은 병화일간이 약했을 때는 반드시 갑목으로서 생조해 주는 것이 필요하죠. 근데 정화는 일간 자체가 왕하다 하더라도, 예를 들어서 정화일간이 4월이라든가 5월, 4, 5월 같은 데 태어났을 때 일간이 왕하다 하더라도 갑목 한 점 정도는 있어서 정화를 갖다 생조해 주는 것이 필요하죠. 예를 들어서 병화가 4월이나 5월에 태어났을 때는 다시 갑목이 있을 필요는 없습니다. 병화라고 하는 존재는 양의 기운을 가지고 있고 스스로 빛을 발할 수 있는 그런 존재가 되기 때문에 일간이 왕하면 병화는 뭐 갑목이 필요 없겠지만은 정화는 일간이 왕하더라 하더라도 인성인 갑목 하나 정도는 가지고 있는 것이 좋다. 그렇다 하더라도 목이 너무 많아지게 되면은 특히나 목다화식이 될 수 있죠. 목다화식. 그래서 정화는 인성을 필요로 하지만 그 인성이 너무 많은 것도 문제가 된다. 그래서 정화일간이 인월이라든가 묘월이라든가 해월 같은 데 태어나서 목국을 형성하게 되면 이거는 거의 10중 8구는 목다화식, 즉 목이 너무 많아서 불이 꺼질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목이 많아지게 되면 반드시 경금, 양금인 경금으로서 목을 갖다가 벽갑해서 인정해 줘야 되는 그러한 구조가 된다. 이때 신금을 쓸 수도 있지 않느냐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도 있는데, 신금은 뭐예요? 마치 조각도 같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아니면 면도칼 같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죠. 나무를 큰, 아름드리 큰 나무를 베는데 조각도라든가 면도칼을 가지고 나무를 벨 수가 없죠. 오히려 조각도나 면도칼을 가지고 큰 나무를 베려면 그 조각도나 면도칼이 문드러지죠. 그걸 뭐라고 하냐면 목이 너무 왕하면, 목 왕하면 금이 이지러진다고 해서 목왕금결이라고 해요. 그래서 정화가 목이 왕할 때는 반드시 신금, 음금인 신금보다는 양금인 경금을 가지고 있어야지만 왕목을 갖다가 벽갑해 줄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정화도 마찬가지로 화이기 때문에 정화일간이 왕할 때는 임수로서 수보양광 해주는 것을 이것도 정화도 좋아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이것이 일반적인 정화를 생각할 때 사주를 어떻게 배합할 것이냐. 우리가 옷을 살 때는요, 물론 기성복, 맞춤복이 아니면 기성복을 이제 입게 되는데, 그 기성복을 내가 입을 때는 내 몸에 맞게 뭐 팔 길이라든가 이런 거를 맞춰야 되는 거잖아요. 기성복이 안 맞을 때는 뭐 허리도 좀 줄이고 팔다리도 좀 줄이고 해서 기장을 줄인다고 하죠. 줄여서 내 몸에 맞게 해야 되는데, 사주를 배합할 때도 일간이 무엇이냐에 따라서 일간에 맞게 사주를 배합해야 되는 것이거든요. 뭐 일간이 정화인데 무토에 맞게 사주를 배합한다? 몸에 맞지 않은 옷을 입는 거하고 똑같습니다. 그죠? 그리고 예를 들어서 일간이 정화인데 임수에 맞게 배합한다. 이 또한 몸에 맞지 않는 옷을 입는 것과 같습니다. 그래서 항상 사주를 볼 때는 일간의 성격을 먼저 파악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 이렇게 보셔야 할 것입니다. 자, 다음으로 월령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화일간이 태어난 월령, 해월이죠. 해월. 어저께 병화도 병화하고 오늘은 정화, 일간만 바뀌었을 뿐이지 월령 자체가 달라지지는 않습니다. 해월이라고 하는 것은 배경과 같은 것이고, 그 다음에 그 일간이 태어난 배경이면서 환경적인 어떤 요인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해월이 되기 위해서는 입동이 돼야 되는 것이고요. 입동이 됨으로 인해서 술월에서 해월로 전환이 되죠. 해자축월이라고 하는 이 계절은 뭐예요? 겨울이 되면서 해월은 초동이라고 하죠. 초겨울이 되는 것이고, 자월은 중동이라고 하고, 그 다음에 축월은 모동이라고 해서 이제 늦겨울이라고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3개월씩 계절이 이렇게 묶어져 있죠. 입묘지는 봄으로 보는 것이고, 사오밀은 여름으로 보는 것이고, 신유술월은 가을로 보는 것이고, 이렇게 해자축월은 겨울로 본다. 해자축월은 겨울이기 때문에 몹시 춥다라고 해서 엄동설한이라고 하는 것이고, 어느 일간이 됐던 간에 일단 조후라고 하는 것을 생각해 봐야 된다. 근데 일단 일간 자체가 병화라든가 정화였을 때는 그렇게 일간 자체가 화있기 때문에 조후보다는 약한 일간을 갖다가 생조해주는 쪽으로 일단은 보는 것이 맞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해자축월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겨울이면서 수왕절이 된다. 실질적으로 해자월이 수가 왕한 것이고, 축월은 뭐예요? 이거는 토왕절이지만은 해자축이라고 하는 수가 왕한 절기 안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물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축 안에는 계수신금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축월이라 하더라도 수가 다시 많아지게 되면 축토는 사수동류가 돼서 물과 함께 쓸려 내려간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일단 여러분들 일간이 어찌됐건 간에 해월이라고 하는 것은 요 정도는 기본적으로 알고 있어야죠. 해자축, 겨울, 초겨울이면서 초겨울이라고 안 춥다가 아니라 겁나게 춥다. 제가 이거 비유를 할 때 해월, 자월, 축월은 물론 남극지방으로서 이렇게 생각해서 몹시 추운 영하 50도, 60도 이렇게 내려가는 그러한 기후로 생각해 주셔야지만 사주를 볼 때 이해하기가 쉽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해월은 수가 왕한 계절이다. 반면에 해월은 해월의 화는 여기가 절지가 되죠. 그래서 어저께 병화가 해월에 태어나도 정화가 오늘 해월에 태어나도 절지에 태어났기 때문에 매우 신약하다라고 하는 것을 꼭 명심해 두시고요. 수가 많아지게 되면 많아질수록 그래도 병화라고 하는 것은 태양제와 태양과 같기 때문에 그래도 수가 많은 것을 버틸 수가 있죠. 남자는 여자와 달라서 조금 드센 어떤 그런 것이 있다 하더라도 역경이 온다 하더라도 남자는 좀 더 버틸 수 있는 여력이 있지만은 여자는 좀 약하죠. 물론 이제 드센 여자도 없잖아. 많이 있겠지만은 그래서 양간인 병화가 해월에 태어난 거하고 음간인 정화가 해월에 태어난 것은 마치 똑같은 엄동설한에 남자가 잘 버티느냐 여자가 잘 버티느냐를 놓고 봤을 때 아무래도 살가 뜨겁고 납작 두꺼운 남자가 조금 더 잘 버티겠죠. 그래서 정화일간이 해월에 태어났을 때 일간이 약하다라고 하는 것, 그리고 관이 너무 왕하다라고 하는 것을 살펴볼 수가 있겠죠. 제일 중요한 건 신약하기 때문에 약한 일간을 도와주는 것이 가장 절실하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일간을 도와줄 수 있는 것, 인성이라고 하는 것 내지는 비견겁재라고 하는 것이 있는데, 정화일간의 특성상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정화는 4, 5월에 태어나서 일간이 왕하다 하더라도 갑목 하나 정도는 있어주는 것이 필요하다라고 했는데, 해월, 자월 같은 경우에는 이 관성이 왕하고 일간이 약하기 때문에 절실하게 반드시 갑목은 있어 주어야 된다. 그래서 수가 왕하더라도 수가 일간을 공격하지 않고 목을 생하고 목이 다시 일간을 생해줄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죠. 물론 지지는 제 인목이라든가 사화라든가 오화 등에 있어서 뿌리를 두는 것도 중요하지만 반드시 인성 있은 연후에 비견겁재가 있는 것이 도움이 되는 것이지, 인성이 없는 상태에서 비견겁재만 있는 것은 큰 도움이 되지 않는다. 인성과 비견겁재를 동시에 쓰는데, 만약에 비견겁재하고 라든가 아니면 인성 둘 중에 하나가 있어야 된다고 하면 비겁보다는 인성을 먼저 취용하는 것이 정화일간의 특성상 더 필요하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근데 해월이라고 하는 것은 어저께도 말씀드렸지만 해월은 목은 여기가 뭐가 되냐면 장생처가 되기 때문에 인해합목이 된다거나 등으로 인해서 목국이 형성될 수도 있습니다. 목국, 이렇게 해월에 목국이 형성되게 되면 마치 인월이라든가 묘월의 목처럼 왕해지기 때문에 자칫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목다화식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목국이 형성돼서 목이 많아지게 되면 반드시 경금으로서 목을 갖다가 벽갑해서 정화를 생조해 주어야지 정화가 목다화식이 되지 않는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해월의 정화는 지지로 목국이 형성되는지를 잘 살펴봐야 되고요. 수국이 형성되는지를 한번 또 잘 살펴봐야 되는데, 중요한 것은 해월의 정화는 뭐가 됐건 간에 뭐가 필요하다? 일단 갑목은 가지고 있고 나서 나머지가 어떻게 돼야 되는지를 살펴보는 것이지, 갑목 없으면 일단은 내가 야구선수가 뭐예요? 글러브가 없는 거하고 똑같고요. 야구선수가 타자인데 배트가 없는 거하고 똑같습니다. 그죠? 제일 중요한 건 정화가 해월에 태어났을 때는 갑목이 있느냐 없느냐를 먼저 살펴본 연후에 갑목이 있다라고 하면 이제 뭐 비견겁재를 얻는다든가 수가 많을 때는 무토로서 수를 제한다든가 뭐 이런 식으로 살펴볼 수가 있겠습니다. 제일 중요한 건 인성을 얻었느냐. 그리고 을목이라든가 묘목 같은 습목은 안 되고요. 반드시 갑목을 얻는 것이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의 명식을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명식, 정화일간이 해월에 태어난 사주 명식이 되겠고요. 일단 격국이라고 하는 것도 살펴보게 되면은, 자, 격국이라고 하는 것, 일간과 월지, 즉 월령과의 관계를 살펴보는데, 어저께 병화가 양화였더라고 하면 오늘 정화는 음화가 되는 것이고, 그 다음에 월령 자체 해 중에 있는 임수가 분기이기 때문에 얘는 양수로 본다고 했죠. 그래서 일간과 월령과의 관계는 음 대 양이 되는데, 수라고 하는 것이 화를 극하는 그런 관계이기 때문에 정화 입장에서 수라고 하는 것은 관성, 나를 관리해주고 통제시켜주는 관성과 같은데 양대음, 음대 양이 됐을 때는 얘는 정관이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양대음, 양대양, 음대음이 되면 이거를 편관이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편관은 다른 말로 칠살이라고 하는데, 어저께 병화라고 하는 것이 양대 양이 됐기 때문에 편관 칠살 격이었다라고 하면 정관이 되기 때문에 이거는 정관격이 이렇게 됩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월령 해월은 수가 왕하고 일간이 약한 거기 때문에 관은 왕하고 일간이 약하다. 그래서 신약, 관, 왕하다. 여기서 관이라고 하는 것은 정관을 뜻하는 것이고, 어저께 같은 경우는 신약, 살왕이라고 이렇게 표현해야 되는 거죠. 병화 입장에서 임수는 살이 되기 때문에 어저께는 신약, 살왕, 살중신경이 된다라고 하면 오늘은 신약, 관왕, 간 그러한 사주 정관이 강하다. 아무리 정관이 좋은 법률리 도덕이라 하더라도 일간이 약해서 정관을 감당할 수 없으면 역시나 문제가 될 수 있겠죠. 그래서 해월에 정화는 약하고 관이 왕하기 때문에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비견 겁재로서 일간을 방조해 주는 것도 필요하지만 인성을 얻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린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것이고, 연지를 보게 되면 축토라고 하는 것이 이렇게 들어와 있습니다. 축토죠. 축토. 축토라고 하는 것이 이렇게 들어와 있고요. 이 축의 뿌리를 둔 기토가 월간에 이렇게 또 투출되어 있죠. 그렇다고 해서 이 기토를 갖다 격을 잡지 않습니다. 월령을 갖다가 격을 잡기 때문에 기토가 축의 뿌리를 두고 투출되어 있다 하더라도 이건 식신격이 아니라 정관격이 되겠고요. 왕한 정관을 갖다가 기토로서 제할 수가 없죠. 기토라고 하는 것은 어떤 또 물기를 머금고 있는 진흙과 같은 것이기 때문에 수를 제할 공력은 없고, 만약에 임수가 투출돼서 임수를 제한다라고 하면 기토가 아니라 무토를 가지고 제해야 된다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신금이라고 하는 거 정화 입장에서 편재가 되는데 연간에 편재가 있다고 해서 뭐 좋다라고 볼 수가 없는 것이 뭐냐면 일간이 약하면은 관성도 식신도 그 다음에 재성도 내 소유물이 되지 않는다. 겉으로 봐서는 식신생재해서 좋은 사주일 것 같지만 일간이 약하면은 재관, 식재관을 모두 감당할 수가 없는 그런 문제가 되죠. 반드시 일간의 뿌리를 얻거나 인성으로서 생조를 얻는 것이 중요한데, 어저께는 병인일주였고 오늘은 정묘일주가 이렇게 되죠. 묘목을 봤습니다. 묘목이라고 하는 것은 습목입니다. 습목, 물기를 가지고 있는 습목이기 때문에 정화를 생조하기가 좀 어렵다라고 봤을 때 해수를 보게 되면 이거는 해묘미 목국이 돼, 해묘미 목국이 되기 때문에 여기서 미토는 없습니다. 물론 이제 시가 미시가 된다라고 하면 해묘미 목국을 완전하게 짜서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해월이 목의 장생처이기 때문에 이거는 반드시 경금으로서 목을 갖다가 제해줘야 되는데 해묘목국 하더라도 이것도 목이 많은 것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도 경금으로서 목을 갖다가 절제시켜 주어야지 목다화식이 되지 않는다 이렇게 보는데, 연간의 신금이 이때는 어느 정도 용도가 있다라고 보지만은 경금으로서 벽갑 인정하는 것이 필요한 것이지, 신금은 작은 금이고 부드러운 보석과 같은 것이기 때문에 이 신금 가지고는 목을 제하기가 어렵다. 그래서 이런 경우 다시 목이 왕해지게 되면 반드시 뭘 봐야 된다? 경금을 얻는 것이 필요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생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경자시를 보도록 하죠. 경자시. 경자시가 되면은 수왕절인 해월에 해묘합목해서 목이 좀 왕해지죠. 그렇다고 해서 조후가 되는 건 아닙니다. 세에서 자수를 받기 때문에 한습합니다. 한습합니다. 그래도 해묘합목 해가지고 목이 왕해지기 때문에 경금으로서 목을 억제해주는 그런 역할은 있다 하더라도 이 금은 다시 수를 생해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화가 있어서 조후하는 용도가 좀 필요하긴 하다. 물론 정화일간이 화일간이긴 하지만 이런 경우에는 병화가 좀 있어서 조후를 하는 것이 좀 한습함을 좀 이길 수 있는 그러한 국세가 될 것 같고요. 같은 경금이 투출한다 하더라도 경술은 좀 다릅니다. 이거는 해묘합목하고 술토가 있기 때문에 물론 술토를 가지고 조후하기는 좀 어렵지만은 이렇게 술중 정화가 있기 때문에 그래도 정화가 술에 간시 통근할 수 있기 때문에 정화가 좀 살아날 수 있다. 경금으로서 이렇게 목을 제하더라도 경자하고 경술은 조금 차이가 있죠. 아무래도 온기가 경자시보다는 경술시가 온기가 더 있는 것으로 볼 수가 있겠고요. 그 다음에 임인시가 되게 되면은 이거 해묘합목에 인목까지 받죠. 반드시 이거는 수가 다시 또 목을 생하기 때문에 이거는 경금으로서 목을 갖다 절제시켜주는 것이 필요한 중에 경금이 아니라 신금이 있어서 목을 갖다 억제해 주기는 좀 어렵다. 인중병화가 있기 때문에 조후는 크게 문제될 건 아니지만 목이 너무 많아지는 것은 좋지 못하기 때문에 이런 경우는 금운을 봐서 저 목을 갖다가 통제, 억제시켜주는 것이 필요한 사주국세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계묘시가 되게 되면 이거는 좀 상황이 다른 게 아무리 해묘 목국에 묘목 묘시를 받아 목이 있다 하더라도 이건 계수가 투출하게 되면 얘기가 달라져요. 아무리 목이 있다 하더라도 계수가 천간에 투출하게 되면 수왕절이 비 내리는 거하고 똑같죠. 기토로서 이런 경우에는 무토가 아니더라도 기토로서 능히 계수를 제할 수 있겠죠. 이거는 국세 따지고 보면 식신 제살하는 국세가 되는데 문제가 뭐냐면 이때는 신금이 문제가 되는 거예요. 신금이 이렇게 있게 되면은 기토가 계수를 제하지 않고 기토가 신금을 생하죠. 그 다음에 신금이 다시 계수를 생하기 때문에 이때는 신금이 오히려 문제가 되는 것이고 신금이 없어져야지만 기토로서 계수를 생할 수 있다. 그리고 조후도 되지 않습니다. 임인시 같은 경우에는 인중병화 있기 때문에 그래도 조금은 온기를 가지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지만은 계묘시 같은 경우는 묘목, 습목이고 지장간에 화가 한 점도 없다라고 하는 단점이 있죠. 그래서 이왕이면 묘시보다는 인시가 훨씬 나을 것이라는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갑진시 해묘 합목에다가 갑목도 출래가 돼요. 이거는 목이 굉장히 왕한 겁니다. 금으로서 경금으로서 갑목을 갖다가 벽갑에서 인정해주는 벽갑 인정해야 되는 그런 사주인데 경금이 없는 것이 단점. 신금 가지고는 저 갑목을 벽갑하기가 좀 역부족이죠. 경금 운을 만나는 것이 필요할 것 같고요. 을사라든가 병오, 병오 하나 보면 되겠네요. 그죠? 병오 이렇게 되게 되면은 해묘합목에 화까지 얻었고 정화가 오화의 뿌리를 둘 수 있고 병화는 조화할 수 있습니다. 오히려 이런 경우에는 뭐가 필요하냐면 임수가 필요해서 임수로서 뭐예요? 보광, 정화의 빛을 보강해준다. 일간 자체가 이건 왕합니다. 근데 해묘합목에서 해중에 있는 임수가 많이 약해져 있죠. 이런 경우에는 금으로서 벽갑해준다라고 하는 개념보다는 금으로서 임수를 생조해주는 것이 필요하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그러면 이 운세는 어디로 가야 된다? 금수운으로 가야지 발전할 수 있다라고 보실 수 있겠고요. 무신시 같은 경우에는 무신시 이렇게 되게 되면은 신금을 봐서 이게 재성입니다. 그죠? 뭐 해묘합목 하더라도 뭐 신중에 있는 경금이 있기 때문에 나쁘지 않은데 무토 투출하는 것은 제가 봤을 때는 그렇게 필요치 않다. 임수가 투출되어 있다라고 하면 그 임수를 제하는 용도로는 쓸 수 있겠지만은 임수가 투출된 것이 아니기 때문에 무토는 활용 의미가 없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그 다음에 기유시가 되면은 이건 묘유충 돼서 요것이 깨져버리게 되면, 묘유충에서 묘목이 깨지게 되면 그나마 이 해묘 합목에서 정화를 생조해 줬던 목은 사라지게 되고 금수가 왕해져서 일간이 너무 약해지게 되죠. 그래서 묘유충, 이 생시 중에서 가장 꺼리는 생시가 바로 유시가 된다, 기유시가 된다. 이거는 인성을 깨버리기 때문에 좋지 못하다, 이렇게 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설명드리도록 하고요. 저는 내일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